오늘은 마산의 명동이라 불리는 창동에 왔습니다. 예로부터 예술과 문화의 거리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곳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옛 마산 최대 번화가였던 창동. 이곳에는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이 거리가 구도심으로서 한때는 굉장히 번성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골목을 바로 돌아보니까 이게 또 연겁니까? 예, 아주 예, 저 바깥 풍경하고는 전혀 다른 내 풍경들이 또 펼쳐집니다, 지금. 여기는 또 예, 지나가다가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도록 예, 연인 두 사람이 다 앉았다 가면 참 좋겠네. 아주 이쁜 공간입니다. 공간들이 길진 않지만 아기자기합니다. 아, 또 골목이네. 아, 여기는 또 흙으로 작품을 이렇게 만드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 아, 여기 또 어김없이 예, 찾는 사람들 쉬어갈 수 있도록. 아, 근데 벽 참 이쁘죠? 아, 이 칠했다가 다시 이렇게 했는데, 오, 여기는 예, 천사가 희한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또 뭡니까? 오, 이게 옛날 벽 그대로인데, 예, 흐르고 낡은 그대로로 지금 재현했습니다. 이 자체가 하나의 화가들의 캔버스 같네요.
다 허물어진 벽과 이름 모를 들풀마저 캔버스가 되는 벽화. 회색빛 쓸쓸했던 골목은 어느새 화사한 색깔 옷을 갈아입었네요.
이 간판을 보아하니까 이 골목은 옷하고 관련된 그런 골목인 것 같습니다.
알록달록한 간판들이 길손을 맞이하는 창동 뒷골목. 그런데 유독 의상실이며 옷수선 가게들이 눈에 띕니다.
여기는 또 상실이고 성호 옷수선이라. 오, 양장 양복. 이야, 요새도 이런 단어 쓰는 가게가 있는가 봐요. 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거의 어김없네. 예, 이 문 한번 보세요. 야, 정말 이 나무 문이 이거만 봐도 오래된 것 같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아유, 이 집 내부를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것 같네요.
아, 예, 오래됐습니다.
이 거리가 보니까 뭐 옷 관련 가게들이 많은데 이게 뭐 혹시 패션 거리 그런 거 아닙니까?
아, 옛날에는 패션 거리였어요. 완전히.
그래요.
예, 한 10여 년, 한 20여 년 전에는 마산 시내에서는 옷 좀 입는 사람들이 전부 다 오갖고 마차 입고 샀다가 요즘은 이제 기성복이 잘 나오다 보니까 옛날보다 틀려가지고 이제 수선집들이 좀 남아있어요.
예. 예. 예.
최고로 그 당시에는 막 시내가 번화가가 살아있어가지고 아주 막 사람들이 막 크리스마스나 이때 되면 사람들이 부딪혀가지고 걸어가지를 못할 정도로 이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예.
한국전쟁 후 경남의 명동이라 불릴 만큼 패션과 예술의 거리로 명성을 떨쳤던 창동. 마산 멋쟁이들로 넘쳐나던 의상실도 하나둘 떠나고 지금은 예닐곱 개의 가게만이 남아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 골목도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그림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양쪽으로 길이 나뉘네요. 아, 이쪽도 있고, 예, 저쪽에 햇빛이 살짝 드는 게 아주 이쁩니다. 야, 이 간판 보니까 이 거리를 이제 쭉 설명해 놨네, 이제. 그렇죠. 예.
경남 창원시 합포구 창동. 지난해 5월 시작된 구도심 살리기 프로젝트는 쓰러져가던 창동을 지역 예술가들의 보금자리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아, 굴렁쇠 아이가. 예. 예. 이게 일종의 벽화인데 굴렁쇠를 실제 조각 작품으로 <laughs> 만들어 놨습니다. 자, 또르르. <laughs> 예. 야, 이 거리는 벽 전체가 하나의 전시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옛날에 아마 마산 모습을 이렇게 스토리텔링 하듯이 만들어 놨네요. 오, 저기 보입니까? 예, 우리 옛날에 그 시네마 천국 그 영화 보면, 그쵸? 벽을 스크린 삼아가 했던, 야, 그 장면이 연상이 됩니다. 예. 큰 건물 벽 자체가 하나의, 예, 캔버스. 예. 오, 여긴 또 봉황 두 마리가, 예, 예, 이쁘게 그려져 있네요. 어디로 날아가는지.
마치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
추억의 굴렁쇠부터 근사한 황새 두 마리까지 골목 갤러리가 따로 없네요.
어제까지 나쁜 꿈을 꾼 듯 말야.
미래공방이라. 예, 공방 골목인 것 같습니다, 이게.
길고 슬픈 꿈에서.
예. 오, 희귀절판 비디오. 아, 한번 더 가볼까? 봅시다. 오, 아, 이게 뭡니까? 이야, 대단하네요. 영화 포스터하고, 헌책하고, 오, 이건 애들 국어교과서입니다. 야, 6학년 2학기 국어교과서네. 야, 누가 봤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공부하는 <laughs> 적이 있습니다. 어휴, 이거 뭡니까? 우리 군대 생활할 때 쓰던 물통. 예, 참, 이 라면 끓이면 끝내주는데 맛이. 예, 이 옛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물건들이 많이 있네요.
손때 묻은 교과서와 낡은 축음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이곳. 마치 어린 시절 다락방에서 몰래 훔쳐보던 추억의 한 페이지 같습니다.
예술촌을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예술촌을 벗어나자 한눈에도 오래된 골목이 이어집니다.
이야, 이 벽 한번 보이소요, 이거. 야, 이 진짜, 이 돌을 박은 정성하며, 이 안에 집이 대단한 집 같은데, 오, 이 대문 축대 안 보였어요, 이거. 뭐 하는 데고? 볼까? 에그머니, 이거 뭡니까, 이게? 오, 주차장이네. <laughs> 옛날에 아마 좀 대단한 집이었은 것 같은데, 지금 주차장을 사용하고 있네요.
가족들이 드나들던 대문이 차들이 다니는 통로로 바뀌었네요.
이야, 이 전봇대에 또 웬, 예, 그림이, 와, 창동예술촌 70년대 거리인데 여긴 또 예술촌이네. 예. 아, 벽화 참 이쁘게 그려놨네. 예. 오, 커피숍이라. 와, 이거 위에 보입니까? 이게 원형을 해갖고, 예, 일종의 교회 건물 비슷합니다, 지금. 예. 하하, 요 입구 보세요. 예, 포스트 해놓은 거 보여. <laughs> 우편함인 것 같은데. 아, 기가 차게 만들어놨네. 오, 야. 예. 소설에 나오는 비밀의 정원 같습니다.
예, 작은 연못인데, 이야, 금붕어가 있습니다. 있네요. <laughs> 이 모빌 보세요. 아, 어째 여기만 또 햇빛이 들어와 있노. 야, 너무 이쁘다. 아이고, 인형들이야. 산들산들 바람에 춤을 추고 있네요. 골목이, 예, 아기자기합니다. 꼬불꼬불. 오, 여기는 뭡니까? 하하. 골목 속에 또 느닷없이 동굴이 나왔네요. 아, 신기하네요. 예. 양쪽 건물 사이를 이어갖고 지금 터널을 만들어놨네. 오, 천사의 날개가 또 벽에 붙어 있네요. 자, 제가 천사가 되려나? 오, 한 장 찍어주세요. <laughs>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찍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예. 몇 사람이나 여기 와서 천사가 되고 가셨을까요?
천사의 미소처럼 새들의 노래처럼 이토록 사랑스런
이야, 여긴 자전거가 저 하늘 날고 있네. <laughs> 분명히 이 공간은, 예, 주차장인데 자전거가 하늘 날고 있습니다.
어서 내게로 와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 함께라면 두렵지 않은걸요.
미술의 소재가, 자전거가 미술의 소재가 됐습니다.
세상에 단 한 사람
여기 이 공간은. 예.
당신을 만나기 위해 나 이 세상에 태어난 걸 알고 있나요?
참 재밌네요.
하늘을 나는 자전거와 천사의 날개가 유혹하는 이곳.
어쩌면 우린 예전부터
골목은 여행자들을 동화 속 판타지로 초대하네요.
이름 모를 저 멈결에서 이미 사랑해왔었는지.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인가? 갤러리 같기도 하고. 여기는 전시장인가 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 전시장의 모양이죠?
네.
아, 그렇구나. 이 흙으로 빚은 거 아닙니까? 야, 이게 지금 무슨 식당을 뭐 재현해 놓은 것 같은데.
네, 가족이 중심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가족을 부러워하는 노처녀팀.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이거 놓쳤는가?
네.
<laughs> 참네.
그리고 이 노처녀들을 겨냥하는 총각팀.
야, 야.
여기는 저 삼겹살로 하루의 피로를 푸는 네, 직장인 팀입니다.
아, 이게 삼겹살인가 봐. 아, 직장인들. 이 바바는 노래 부른다고.
네.
예.
여기는 이제 젊은 대학생 팀, 이웃 어른들입니다.
대학생들.
여기는 연인입니다.
역시 연인은 구석에 찡박히가 있네. 예, 어깨동무 탁 하고.
예.
선생님, 이거는 뭡니까? 이거 뭐, 여고생들 뭐 이래, 그, 또 스토리텔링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예, 이건 학창 시절의 얘기를, 예, 제가 찬발을 넣었습니다.
예. 야, 요 지각생인갑다, 그치? <laughs> 수업 시간에 조는 학생.
또 수업 시간이고요. 예.
요 시험 때 칸니 간다.
예, 컨닝도 합니다.
<laughs> 자, 이 잘못하고 선생님한테 손바닥만.
잘못된 거 아닙니다. 여기 시험을 쳐서 결과입니다. 결과.
아, 이 성적 경고.
60점 이하는 준비하라고.
<laughs>
60점 이하는 준비하라고 칠판에 적혀 있죠. 이 60점 이하인 학생입니다.
예, 이거 보니까 뭐 졸업한 지 3, 40년 이상 되는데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나네요.
네.
예, 특히 기억나는 거는 빵집에서 여학생들하고 <laughs> 빵 사 먹던 기억들이 없습니까?
그렇습니까? 저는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이래 없잖아.
선생님 몰래 먹던 간식 하나에 깔깔대던 학창시절. 친구들도 그때 그 시절을 기억하겠죠. 마산의 구도심에서 예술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는 창동. 이 골목에는 부여잡고 싶은 아련한 추억과 예술가들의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